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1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어려움을 겪는 사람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며 중요한 일은 그를 위한 기도입니다. 바울은 박해와 환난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핍박이라는 영적 도전을 받고 있지만 그들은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바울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비록 바울과 데살로니가 성도들과는 몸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영으로는 강한 유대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기도에 참여함으로써 성도는 항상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히 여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여김을 받아 살아가는 성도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기쁨의 모든 선과 능력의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성도들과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한다면 그들이 용기를 얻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요사이 비대면으로 인하여 성도 간의 교제가 힘들어지고 지역적, 시간적 한계 때문에 직접 만날 수 없을 때에도 기도를 통하여 영적 연대를 이룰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부르심에 합당한 자의 기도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기도함으로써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겠습니다. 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부르심에 합당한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내 힘과 지혜로 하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능력에 참여하겠다는 고백입니다. 어려움을 당한 주변 사람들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기도입니다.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처럼 우리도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줌으로써 도와줘야 합니다. 그럴 때 그들이 힘을 얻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설 것입니다. 오늘도 내게 주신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 부르심을 합당한 자로 여김받게 될 것입니다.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의 능력을 이루는 우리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부르심에 합당한 자의 삶이 기도하는 삶인 것을 가르쳐 주시고 깨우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지금 마주한 고통과 시련이 힘겹더라도 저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빚어가시는 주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선을 행하며 인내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감으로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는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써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